어, 어릴 때부터 원래 치아 상태도 안 좋고 어, 그러다 보니 충치도 잘 생겨서 어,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옛날에는 뭐 치과를 자주 가지도 못하고 또 관리도 어렵고 하니까 많이 힘들었죠. 어, 주변에 임플란트 한 사람도 있고 틀니 한 사람도 많은데 어, 뭐 이야기를 쭉 들어보면은 틀니는 뺐다 꼈다 하는 게 뭐 여간 불편한 일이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임플란트를 해야 되겠다 하고 선택을 했습니다. 아, 일단 그 수면으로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. 임플란트 한 친구한테 물어보면 아, 아파서 아주 그냥 고문받는 것 같았다고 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망설이고 있다가 여기저기 뭐 친구들 수면을 했다고 이런 얘기들이 많아서 어, 여기 오게 됐습니다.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. 뭐 고기 같은 것도 잘 씹고 뭐 딱딱한 깍두기도 예, 씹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어, 처음에 긴장을 좀 뭐, 어, 아예 안 했다면 거짓말이고 오면서 상당히 좀, 어, 어, 뭐 가슴이 두근거리기도 했는데 해보니까 뭐 큰 수술을 받는 뭐 그런 것도 아니라서 어, 상당히 다행이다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뭐 정신 차려 보니까 언제 끝났는지도 모르게 이미 끝나 있더라고요. 아주 만족합니다. 예, 짱입니다.